안녕하세요. 팔 조 일루전 발표 시작하겠습니다. 우선 오늘 저희의 발표 순서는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. 저희의 영상 제목은 착각이며 전달하고자 하는 바는 일상 속에서 누구나 겪을 수 있는 해프닝으로 인한 유머에 대한 것입니다. 저희의 변경된 스토리라인은 나의 시력이 갑자기 나빠지게 되어 안경을 맞춘다는 이야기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그 다음 내용들은 전에 소개해드렸던 마스크로 인해 안경을 쓰면 김이 서리게 되어 앞이 잘 보이지 않게 되고, 그로 인해 오르막길 위에 있는 인형을 고양이로 착각을 하여 사진을 찍고 이를 본 친구가 그 물체는 고양이가 아니라고 말을 하자 그제서야 안경을 닦은 후 창피해하게 됩니다. 그 후 시간이 지난 후 친구와 만나게 되었을 때는 안경이 불편해 렌즈를 끼게 되고, 나와 친구가 길을 걷다가 그 오르막길에서 다른 한 사람이 전에 나의 모습과 똑같이 사진을 찍는 모습을 보게 된다는 내용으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.
다음으로 저희 초안 완성본에서 추가된 장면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우선 처음에 나오는 이 장면은 저번 초안 때 보여드렸던 내용 중 안경을 쓰는 장면이 있는데 그 부분에서 나오는 것보다 최근에 안경을 쓰게 되어 마스크와 함께 안경을 써보니 함께 쓰는 것이 불편하다는 것을 표현하고자 싶어 넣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친구를 등장시켜 안경을 새로 맞추었다는 것을 한 번 더 언급하고자 하였습니다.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드릴 내용은 며칠이 지난 후 안경을 쓰고 고양이로 보이는 물체를 찍는 나를 친구가 이상한 시선으로 바라보며 길을 내려오고 내가 찍은 사진을 보는 것을 의도하였으며, 그 다음 장면에서는 그 물체의 정체를 더 잘 확인해 보기 위해 안경을 닦는 장면을 삽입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화면이 전환이 되며 그 물체가 고양이가 아닌 땅바닥에 있던 곰인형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매우 창피해하는 장면을 찍었습니다. 그 다음 장면은 또 며칠의 시간이 흐른 후 카페에서 친구와 만나 안경이 불편해서 안경 대신 렌즈로 바꿔 끼게 되었다는 이야기가 진행되고 둘이서 밖으로 나가 그 오르막길에서 내려가는데 똑같은 장소에서 어떤 한 사람이 똑같은 사진을 찍는 장면을 보며 웃으며 이야기를 끝내었습니다.
다음으로는 현재 저희의 진행 상황에 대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. 저희는 지난번에 일 차적으로 초안을 진행한 후 분량에 대한 문제점을 느껴 회의를 통하여 스토리보드를 수정을 하였고, 스토리의 개연성을 위하여 기존의 스토리 부분의 앞과 뒤에 이야기를 덧붙이게 되었습니다.
그 후 수정된 스토리보드의 내용을 토대로 촬영을 진행하였으며, 기존에 있었던 촬영분에서도 아쉽거나 부족하다고 느낀 부분을 팀끼리 의논을 한 후 재촬영을 진행하였습니다. 그 후 스토리와 추가된 촬영분을 포함한 영상에 필요한 녹음본까지 준비하여 일 차적인 완성본을 제작하였습니다. 이상 팔 조 일루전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